신인간혁명 제25권 이케다다이사쿠 복광. 신이치는 장년부 간부의 질문을 듣자 강한 확신을 담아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먼저 힘든 시련의 때를 맞은 동지에게 지금의 승패를 가르는 고비입니다. 신심의 진가를 발휘할 때입니다. 어디까지나 창제 제일로 이 어려움을 미래를 향한 도약대로 삼아 반드시 승리해 주십시오. 변동이학의 신심입니다. 어본전을 수지한 깊은 사명의 불제자가 이기지 못할 리 없습니다. 나도 아내와 함께 제목을 계속 보내겠습니다. 라고 전해주기 바랍니다. 예, 오랫동안 살던 정든 지역을 떠나 동지와도 헤어져야 하는 괴로운 심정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있는 그곳이 광포를 개척하는 새로운 사명의 천지가 됩니다. 또 지금까지 살던 지역에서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한 사람에게는 그곳이 사명의 무대입니다. 어의구전에는 지금 니치렌 등의 동류, 남묘 호렌게쿄라고 봉창하는 자의 주처는 산곡 광야, 개적 광토이며 이것을 도량이라고 하느니라. 어서 781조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곳은 설령 그곳이 산이든 계곡이든 드넓은 들판이든 어떤 곳이든 적광토이고 성불득도하는 곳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려면 그곳에서 광선유포의 투쟁을 일으키고 신뢰의 유대를 넓혀야 합니다. 행복의 실증과 승리의 실증을 나타내야 합니다. 어디를 가더라도 나는 부처님에게서 그 지역에 광선유포를 의탁받아 파견되었다는 자각이 있어야 합니다. 또 나와 사제 관계를 맺었다고 정했으면 나 대신 그곳에 있다고 확신하기 바랍니다. 도다 선생님은 내세에는 어느 별에서 태어나는가? 대성인이 저 별에 가서 광선유포를 하라고 말씀하시면 그 별에서 태어나 다시 창가학회를 만들겠다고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동지와 떨어져 뿔뿔이 흩어지게 되면 쓸쓸하겠지만 어차피 지구라는 작은 별의 일본이라는 작은 섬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까? 불법의 눈을 열어 도다 선생님과 같은 커다란 마음과 경애로 나아가야 합니다. 자신의 행복만 생각하면 마음은 위축되고 약해진다. 하지만 광선유포를 위한 인생이라고 정하고 신심이라는 대지의 뿌리를 깊이 내리면 마음은 대담해지고 강해진다. 이기주의의 틀에 갇혀 있으면 마음속의 빛이 비치지 않는다. 이타라는 창을 크게 열면 희망의 태양이 비친다. 그러므로 야마모토 신이치는 탄광이 폐쇄되어 생활고에 시달리는 동지들에게 광선유포라는 불법자의 원점으로 돌아가기를 바랐다. 신이치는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 탄광에서 일하던 멤버뿐 아니라 관련 회사나 상점에서 일하던 멤버를 비롯해 많은 동지가 어쩔 수 없이 새로운 일을 찾아야 하는 등 힘든 일을 겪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인생에서 힘든 시련에 직면한 때일수록 강성한 기원이 중요합니다. 젖은 나무에서 불을 내고 마른 흙에서 물을 얻으려 하듯 강성하게 말하느니라 어서 1132쪽라는 대성인 말씀처럼 온 힘을 다해 필사적으로 끝까지 창제해야 합니다. 기원하면 복은을 쌓을 수 있습니다. 위대한 생명력이 용연하고 지혜가 샘솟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짜내 고심에 고심을 거듭하고 과감하게 행동을 일으켜야 합니다. 그저 기원만 하고 있으면 어디선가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일이 생긴다고 여긴다면 잘못입니다. 무엇인가 일을 시작하더라도 아이디어가 중요합니다. 또 인맥 등을 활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겠지요. 어쨌든 강성한 기원과 사색에 이은 사색, 그리고 과감한 행동으로 사태 해결의 길을 열어야 합니다. 예! 질문한 장년부 간부는 신이치의 지도를 온몸으로 받아들이듯 우렁차게 대답했다. 신이치는 기백이 가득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학회원이라면, 사자라면 어떤 일이 있어도 신심을 확신하고 생명력이 가득 넘쳐야 합니다. 도전하려는 기개로 불타야 합니다. 요컨대 활력이 넘치고 생명이 빛나야 합니다. 생명의 광채야말로 인생의 어두운 밤을 비추는 빛입니다. 복광입니다. 신이치는 생명력이 중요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라고 확인하듯 말한 다음 질문한 장년부 간부의 반응을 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갔다. 인간은 직장을 잃어버리면 낙담하게 됩니다. 하물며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 부딪히면 무기력해지거나 마음이 황폐해지기 쉽습니다. 그럴 때에 왕성한 생명력으로 힘차고 씩씩하게 도전하려는 모습은 사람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용기를 줍니다. 용기는 파동을 일으킵니다. 또 긍정적인 자세로 힘차고 생기 있게 도전하는 학회원의 모습은 불법의 힘을 증명하게 됩니다. 종교의 힘은 바로 사람의 삶의 자세에서 나타납니다. 직장을 옮겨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 탄광에서 쌓은 숙련된 기술이나 경험을 살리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만큼 어떤 일이든 열심히 도전하겠다는 마음으로 힘차게 끈기 있게 활기차게 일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기업에서도 비관적이고 무기력한 사람을 고용하고 싶지는 않은 법입니다. 요컨대 상황이 힘들어지면 힘들어질수록 단련한 생명이라는 마음의 제보는 빛나게 됩니다. 마음의 제보는 광산이 폐쇄되더라도 불경기가 되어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제보에서 모든 것이 구축됩니다.
이른바 역경은 각자가 신심의 훌륭함을 입증하는 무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승부는 지금부터입니다. 마지막에 승리하면 됩니다. 신심으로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고토하는 여러분에게 지금 겪고 있는 역경을 반드시 이겨내십시오. 꼭 이길 수 있습니다. 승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라고 전해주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장년부 간부는 붉게 상기된 얼굴로 이렇게 대답했다. 오스트레일리아의 국민적 작가이자 시인 헨리 로슨이 이렇게 노래했다. 시대는 냉엄하다. 그러나 겁을 먹으면 안 된다. 용기를 내어 계속 싸우면 언젠가는 지금의 괴로움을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때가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이다. 폭풍 뒤에는 이윽고 푸른 하늘이 펼쳐진다. 이날 3월 12일 후쿠시마 문화회관에 갖가지 생선회를 보기 좋게 담은 배 모양의 나무 그릇이 도착했다. 5kg 이상 되는 커다란 넙치가 한가운데 놓여 있었다. 스즈무라 아이의 남편 히로타카가 하마도리에서 잡은 맛있는 해산물을 꼭 모두에게 대접하고 싶다고 준비한 선물이었다. 야마모토 시니치가 후쿠시마 문화회관에 도착하기 전부터 히로타카는 알고 지내는 어부에게 겨울부터 초봄까지 가장 맛있다는 넙치를 구해달라고 부탁해 놓았다. 아무래도 큰 놈이 필요하네만 큰 넙치는 잘 안 잡히는데. 어부는 무뚝뚝한 어조로 이렇게 대답했다. 그런데 큰 놈이 잡혔다고 하면서 넙치를 비롯해 여러 종류의 생선을 보내주었다. 신이치는 여러 간부들과 함께 나무 그릇에 수북히 쌓인 생선회를 보며 감탄했다. 이 넙치는 정말 굉장하군요. 어느 분이 보내주셨습니까? 현 간부가 이렇게 대답했다. 스즈무라 히로타카 씨입니다. 부인 스즈무라 아이씨와 함께 좋은 넙치를 구할 수 있도록 진지하게 창제했다고 합니다. 신경을 쓰게 해드려서 죄송하군요. 그리고 신이치는 색지에 시를 썼다. 용궁의 넙치인가 도미인가 진심 어린 제목의 바다 그대의 행복을 보노라. 고맙습니다. 모두 함께 먹읍시다. 스태프 여러분에게도 주십시오. 현장은 스즈무라 씨 부부에게 정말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감격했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이 시를 정중히 전해주십시오. 나를 대신해 감사의 뜻과 진심을 잘 전해주었으면 합니다. 그래야 격려가 됩니다. 간부가 사무적인 태도로 그냥 전해주면 된다는 감각에 빠져버리면 내 마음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창가학회는 신뢰와 성실로 맺어진 인간성이 가득 넘치는 마음의 세계이다. 신이치는 그런 세계가 타성에 빠져 사무적이 되거나 형식에 치우쳐 마음이 전해지지 않게 되어버리는 일을 무엇보다 우려했다. 신이치는 주위에 있는 간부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는 자주 동지 여러분에게 도다 선생님의 격려 말씀 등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럴 때는 도다 선생님의 말씀과 함께 선생님이 어떤 심정이신지를 이야기하고 선생님을 대신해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 정중히 경의를 표한 적도 있었습니다. 내가 너무 고개를 숙이자 인사를 받는 분도 몸둘 바를 몰라 하며 고개를 숙이셔서 서로 한참을 고개를 숙여 인사를 나누던 재미있는 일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학회 생명선은 사제를 중심으로 하는 마음의 유대에 있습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러한 유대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공격해도 학회는 난공불락입니다. 강하게 단결할 수도 있습니다. 간부는 그 점을 결코 잊으면 안 됩니다. 후쿠시마에 이틀째 머무는 날에도 신이치는 심혈을 기울여 간부들을 계속 지도했다. 이튿날 3월 13일 오전 야마모토 신이치는 후쿠시마 문화회관 옥상에서 도호쿠 지방 6개 현의 부인부 대표와 간담을 나눴다. 이 자리에서 신이치는 부인부의 웃는 얼굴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다. 가정에서 가장 중요한 보배는 부인의 웃는 얼굴입니다. 남편도 자녀도 웃는 얼굴에서 용기를 얻습니다. 희망을 깨닫습니다. 인생에는 어떤 고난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때 명랑하게 웃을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강한 사람입니다. 어머니는 가정의 태양이라고 합니다. 그 까닭은 아무리 힘들 때에도 미소의 빛으로 가족을 감싸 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성 타고르는 여성이요, 당신의 웃음소리에는 생명의 샘에서 솟아오르는 묘한 울림이 있다고 읊었습니다. 톨스토이도 분명 어머니의 웃는 얼굴을 찬탄했습니다. 톨스토이는 유년시대라는 자전소설에서 어머니에 관해 이렇게 말했다. 어머니의 얼굴은 가만히 있어도 아름답지만 웃음을 머금으면 훨씬 더 아름다웠다. 마치 어머니의 주위가 모두 밝아지는 듯했다. 인생을 살면서 괴롭고 힘든 일을 겪을 때마다 웃음 짓는 어머니 얼굴을 아주 조금이라도 볼 수 있었다면 나는 아마도 슬픔이라는 감정이 무엇인지조차 알지 못했으리라고 생각한다. 신이치는 부인부 대표에게 이렇게 말했다. 미소는 강한 마음이라는 비옥한 대지에 피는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쾌활하게 웃으면 가족은 그 얼굴을 보고 용기를 얻습니다. 아무리 궁지에 몰려도 당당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성이 가진 이 미소의 힘이야말로 사람들에게 활력을 주는 원천입니다. 눈동자를 빛내며 고개를 끄덕이는 창가 어머니들의 미소가 눈부셨다. 13일 오후 1시가 지나자 후쿠시마를 비롯해 미야기, 이와테, 아오모리, 아키타, 야마가타의 대표가 모인 가운데 도호쿠 지방 6개 현의 대표 간부회가 열렸다. 신이치는 이날 회합에서 창가학회가 지난해에도 크게 발전하여 광선유포가 눈에 띄게 전진하고 있다고 말하고 도호쿠 동지의 건투를 진심으로 찬탄했다. 그리고 니치렌 불법의 본의는 어디까지나 어본존 근본으로 광선유포의 끝까지 살아가는 데 있으며 마키구치 스네 사부로 초대 회장과 도다조세이 제2대 회장이 목숨을 걸고 그 점을 가르쳐 주었다고 힘주어 이야기했다.
나는 입신한 지 30년을 맞이하는데 그동안 수많은 동지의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겁이 많은 사람, 제멋대로인 사람, 잔재주를 부려 학회를 교묘히 이용하려는 사람, 요령을 피우는 사람, 명문 명리에 빠진 사람 등 여러 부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결국 퇴전하고 마지막에는 잎이 앞이 꽉 막힌 채 비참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마키구치 선생님과 도도 선생님의 지도대로 한결같이 신심을 관철한 사람은 도중에 힘들게 고생할지라도 마지막에는 모두 이겨내고 훌륭하게 경의혁명을 했습니다. 불법의 엄한 인과이법을 알아주기 바라면서 신이치는 신앙자로서의 삶의 자세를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30년 동안 신심하면서 내가 내린 결론은 어디까지나 순수하고 진지하게 어서에 있는 말씀대로 돌진하는 모습이 신앙의 근본적인 삶의 자세라는 점입니다. 또 인생을 크게 좌우하는 요소는 복운입니다. 그 복운을 쌓으려면 감사하는 일념이 중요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학회 활동을 하고 있어도 불평불만을 늘어놓는다면 복운을 없애버리고 맙니다. 그 반면에 오늘도 부처의 사자로서 활동할 수 있다면서 어번종과 대성인에게 감사하고 신심을 알려준 학회에 감사하면 환희의 세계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공덕과 복운으로 이어지는 법입니다. 나는 도호쿠 동지 여러분을 존경하고 있습니다. 도호쿠 동지에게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지지 않는 끈기와 지지 않는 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대난과 괴로움에도 기세가 꺾이지 않고 광선유포를 위해 가면이 일어서는 타고난 강인함이 있습니다. 그 힘이 3세 영원히 자신을 빛내고 사랑하는 고향을 적광토로 바꾸는 복광이 됩니다. 나는 일찍이 도호쿠 동지 여러분에게 광선유포의 총마무리를 의탁했습니다. 지지 않는 혼을 더욱더 불태우며 위풍당당하게 총마무리의 기수로 일어서기 바랍니다. 때는 지금입니다. 이어서 신이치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시선을 쏟듯이 장례를 돌아보며 이렇게 말했다. 나는 우리 동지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학회원으로서 후회 없이 최고로 가치 있는 인생을 끝까지 살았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인간혁명과 행복한 생활이라는 실증을 나타내기를 날마다 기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내 최대 유일의 소원입니다. 그러기 위해 나는 어떠한 노력과 고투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투쟁하겠습니다. 온 힘을 다해 끝까지 활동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전한 여러분의 노고에 보답하고 싶습니다. 모든 참석자는 신이치의 마음을 느끼며 눈물을 글썽였다.
도호쿠 지방의 대표 간부에는 감격 속에서 막을 내렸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1층 로비에서 장년부와 남자부 멤버 속으로 들어가 잇따라 말을 건네며 거듭 격려했다. 이와테에서 온 장년부 멤버에게는 손을 꼭 쥐면서 이렇게 말했다. 바위를 뚫을 듯한 기세로 도전하고 또 도전하기 바랍니다. 특히 시련에 처한 때일수록 승부를 내야 합니다. 니치렌 대성인이 강적을 굴복시켜야 비로소 역사임을 안다. 어서 957쪽라고 말씀하셨듯이 시련을 이겨내면 불법의 위대함이 증명되고 단숨에 광선유포가 됩니다. 또 미야기에서 온 청년에게는 어깨를 감싸 안으며 이렇게 격려했다. 신세기의 노래는 미야기현에서 탄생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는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면서 여러분의 힘으로 신세기를 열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부탁합니다. 아오모리의 벗에게는 이렇게 말했다. 지난해 가을에는 신세를 졌습니다. 도호쿠 종합연수원, 현재 도호쿠 연수원에 또 가고 싶군요. 아오모리현은 투구처럼 생겼습니다. 투구는 전투를 상징합니다. 아무쪼록 아오모리는 모든 동지가 투장이 되어 대도호쿠의 승리를 이끌어내는 견인력이 되기 바랍니다. 아키타에서 온 청년에게는 이렇게 호소했다. 일찍이 아키타는 광선유포의 서부 연안의 영웅이라고 일컬었습니다. 이번에는 일본의 영웅, 세계의 영웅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투쟁을 지켜보겠습니다. 야마가타에서 온 장년부 멤버와는 악수를 굳게 나눴다. 큰 화제가 휩쓴 사카타의 멤버는 건강하게 활동하고 있습니까? 부디 안부 말씀 잘 전해주기 바랍니다. 야마가타는 쌀도 과일도 풍부합니다. 일본 제일이라고 일컫는 작물이 많습니다. 광선유포의 활동도 먼저 무엇인가로 일본 제일, 세계 제일이 되기 바랍니다. 그 속에서 야마가타 광포 신시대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신이치가 사랑하는 도호쿠이다. 21세기의 모험이 될 무한한 미래성을 간직한 곳이다. 그러므로 신이치는 도호쿠 멤버 한 사람 한 사람의 흉중에 결의와 발심의 씨앗을 심고 싶었다. 아직은 추운 이른 봄이었지만 신이치의 이마에는 살짝 땀이 배어 나왔다. 후쿠시마현에 머무는 마지막 날인 3월 13일 저녁 야마모토 신이치는 도치기현으로 이동할 예정이었다. 신이치는 오후 5시가 지나서 3.16 광선유포 기념일의 의의를 담아 개최하는 후쿠시마현 청년부의 기념회합에 참석했다. 미래를 짊어질 청년이 모인다. 어떻게든 격려하고 싶다며 신이치는 직접 이 회합에 참석하겠다는 뜻을 전했다. 신이치는 마이크 앞에서 후쿠시마현 창가학회에 우수하고 훌륭한 남녀 청년부가 이렇게 많이 있다는 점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또 미래는 반석 같다고 진심으로 안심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3.16에 담긴 의의를 언급했다.
광선유포 기념일의 연원이 된 1958년 3월 16일, 요컨대 3.16의 의식이라고 하면 당시 총리 대신이 참석할 예정이었다는 말이 전해지고 있는데 그 점은 결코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도다 선생님은 그런 일보다는 다음 시대를 청년에게 모두 의탁한다는 이른바 부촉 의식을 거행하고자 하셨습니다. 광선유포는 마치 1만 미터 경주처럼 결승점이 있어서 그 지점에 도달하면 끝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흐름 그 자체이고 어느 시대든 언제나 청년이 선구자가 되고 원동력이 되어 더욱 새로운 흐름을 계속 만드는 투쟁입니다. 스승 마키코치 선생님은 도다 선생님보다 29살이 많으셨습니다. 군부정부의 탄압으로 함께 투옥된 두 분은 체포된 해 9월에 경시청 2층에서 스치듯 마주치게 되셨습니다. 도다 선생님은 선생님 건강하십시오 라는 말만 겨우 건네실 수 있었고 마키코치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시는 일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인사가 마지막 작별 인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은 스승이 제자에게 광선유포의 바통을 넘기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마키코치 선생님은 옥중에서 서거하셨지만 도다 선생님은 살아서 옥문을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제2대 회장이 되어 회원 75만 세대 달성을 서원하셨습니다. 그 대서원을 이룬 도다 선생님은 1958년 3월에는 몹시 초췌해지셨습니다. 도다 선생님은 나보다 28살 많으셨습니다. 마키코치 선생님이 도다 선생님에게 광선유포의 바통을 전해주셨듯이 도다 선생님은 미래를 위해 나를 비롯한 청년들에게 광선유포를 모두 의탁하셨습니다. 그 부촉 의식이 청년 6,000명이 모여 거행한 저 3.16 의식입니다. 다음 광선유포의 흐름은 청년이 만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젊은 세대가 더욱 크게 확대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영원히 이어지는 싸움이 광선유포입니다. 그러므로 후계자가 겁쟁이거나 힘이 없어 자신들 세대의 불법 유포의 흐름을 열어가지 못하면 광선유포의 미래도 학회의 미래도 사라지고 맙니다. 그래서 나는 청년부를 또 고등부를 비롯해 미래를 살아갈 각부 여러분을 진검승부의 자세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광선유포는 여러분에게 의탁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위해 모든 것을 다 쏟겠습니다. 목숨까지 바치겠다는 심정입니다. 이어서 신이치는 청년기는 고투와 갈등이 끊이지 않고 여러 가지 의혹도 있다고 이야기했다. 그러나 어떤 일이 있어도 인생의 궁극적인 법인 불법의 세계에서 또 창가학회라는 불이불측의 조직에서 멀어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선에서든 악에서든 법화경을 버림은 지옥의 업이 되느니라. 어서 232쪽라는 니치렌 대성인의 말씀을 부디 마음에 깊이 새기기 바랍니다. 인생에는 언제나 괴로움과 고뇌가 있는 법입니다. 하지만 20년, 30년 신심을 관철하고 광선유포의 사명에 끝까지 살아가면 그 무엇에도 지지 않는 강한 금강불개의 자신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생명의 변혁이 있어야 소원 만족의 인생을 살 수 있는 법입니다.
약한 자신을 이겨내야 인생의 영광을 쟁취할 수 있습니다. 고난이라는 거센 파도에 아무리 난타 당해도 끈질기게 결연히 일어서는 힘, 그 힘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렇게 일어서는 사람이 지용보살입니다. 참된 학회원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은 커다란 시련의 때야말로 우리는 창가의 후계자이다. 우리는 신시대의 야마모토 신이치이다. 라는 자각으로 씩씩하게 일어서기 바랍니다. 희망이 넘치는 그 모습이 광선유포의 힘이 됩니다. 이렇게 많은 청년이 사람들의 용기를 이끌어내는 원동력이 되고 미래를 비추는 복광의 광원이 된다면 후쿠시마는 반석과 같습니다. 20년 뒤, 30년 뒤, 40년 뒤에 늠름한 투장이 되어 있을 여러분의 훌륭한 모습을 마음속으로 그리며 오늘 이야기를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 결의 가득한 청년들의 우레와 같은 큰 박수 소리가 장내를 뒤흔들었다. 이어서 신이치는 모두를 위해 피아노를 연주했다. 곡은 아버지 구스노키 마사시게와 아들 구스노키 마사스라의 이별과 맹세를 노래한 다이난코였다. 그대들의 투혼으로 영지로 힘으로 21세기 광선유포의 돌파구를 열어야 한다. 신이치는 이렇게 말을 건네는 듯한 심정으로 세 곡, 네 곡 잇따라 연주했다. 복광의 씨앗을 심었다는 깊은 실감과 함께 기쁨이 가득 넘치는 연주였다. 저녁 7시 50분 후쿠시마 문화회관을 출발한 신이치는 도치기현 나스에 있는 간토 종합연수원 현재 도치기 연수원으로 향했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하늘은 칠흑 같은 어둠에 감싸여 있었다. 하지만 신이치의 가슴에는 구름대 사이를 뚫고 황금빛이 찬연히 비치는 높고 당당한 아이즈후지 반다이산의 다른 이름 아이즈후지가 펼쳐져 있었다. 그리고 그 산은 후쿠시마 그리고 도호쿠 청년들의 당당하고 훌륭한 모습과 오버랩되었다. 후쿠시마를 부탁한다. 도호쿠를 부탁한다. 신이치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쳤다.